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13편 1절에서 6절입니다. 제목은 영혼의 깊은 밤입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나를 영원히 잊으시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시겠나이까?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 내 원수가 나를 치며 자랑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리이까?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두렵건대 나의 원수가 이르기를 내가 그를 이겼다 할까 하오며 내가 흔들릴 때에 나의 대적들이 기뻐할까 하나이다. 나는 오직 주의 사랑을 의지하여 싸우니 나의 마음은 주의 구원을 기뻐하리이다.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이는 주께서 내게 은덕을 베푸심이로다. 시편 13편 1절에서 6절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시편 13편은 아마도 다윗의 인생에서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을 통과하는 것과 같은 그런 고통의 시기에 쓰여진 것 같습니다. 1절에서부터 낙담과 비통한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라는 질문으로 시작하는데 이런 질문이 네 번이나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다윗이 쏟아내는 탄식의 강도가 그만큼 강하다는 것입니다. 시편 13편에서는 고통당하는 자의 부르짖음과 하나님께 대한 호소가 대조를 이루면서 등장합니다. 1절, 2절에서는 원수들로 인해 끊임없이 경험하게 되는 고통을 호소하면서 탄식합니다. 3절, 4절에서는 고통에 지친 탄식이 하나님께 구원을 호소하는 기도로 전환됩니다. 5절, 6절에서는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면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것으로 마무리합니다. 시편 13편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끝이 보이지 않는 터널 속에 갇힌 것과 같은 암흑 속에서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를 통하여 구원의 소망을 노래하는 상태로 나아가는 과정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는 이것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두 번째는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다윗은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라는 질문으로 자신의 고통을 쏟아 놓습니다. 이런 항변의 질문을 네 번이나 연속적으로 던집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다윗이 경험하는 고통의 근원은 하나님의 침묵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하나님께서 자기를 떠났다는 하나님의 부재로 발전합니다. 원수들의 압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떠나고 홀로 버려졌다고 느끼는 다윗의 절대적 고독감이 얼마나 큰 불안과 고통으로 다윗을 짓누르고 있는지 충분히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과 부재를 경험하는 영혼의 깊은 밤은 누구든지 경험할 수 있는 고통의 순간입니다. 하나님의 침묵은 우리에게는 정말로 극복할 수 없는 고통이요 절망입니다. 다윗은 장기간에 걸쳐 지속되는 하나님의 침묵과 점점 쌓여가는 고통에 짓눌려서 탄식하고 있습니다. 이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스스로 발버둥 치고 있지만 해결책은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자신이 발버둥 치면 칠수록 그가 느끼는 고통과 절망감은 더욱더 커져만 갑니다. 이런 심정을 3절에서 나의 영혼이 번민하고 종일토록 마음에 근심하기를 어느 때까지 하오며라고 탄식합니다. 하나님이 침묵하시면 우리에게는 해결책이 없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경험하는 절망감이요, 믿음의 사람들이 인정할 수밖에 없는 잔인하게 보이는 현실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침묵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밖에는 없습니다. 그 외에 다른 방법은 없습니다. 둘째, 고통 가운데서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침묵하시고 떠난 현실에서 자신이 경험하는 고통을 바라보며 한탄하는 단계를 지나서 하나님을 향하여 구원을 호소합니다. 하나님께 대한 항변과 탄식이 간구와 기도로 전환된 것입니다. 이런 전환점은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반드시 거쳐야 할 과정입니다. 다윗은 고통 가운데서 하나님께 두 가지를 위해서 간구합니다. 첫째는 현실의 고통 가운데서 자신이 결코 절망하지 않게 지켜달라고 호소합니다. 3절의 기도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여호와 내 하나님이여, 나를 생각하사 응답하시고 나의 눈을 밝히소서. 두렵건대 내가 사망의 잠을 잘까 하오며. 현실의 고통을 믿음으로 극복하지 못하고 좌절하고 쓰러지는 일이 없기를 호소합니다. 두 번째는 원수들이 이겼다고 기뻐하며 날뛰는 모습을 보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합니다. 하나님의 이름과 영광을 위해서라도 악인들이 승리하는 일이 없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4절의 기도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러한 다윗의 부르짖음은 구원에 대한 확신과 찬양으로 발전합니다. 우리는 누구든지 영혼의 깊은 밤을 만날 수 있습니다. 거기서 나오는 우리의 1차적인 반응은 절망과 탄식입니다. 절망과 탄식에만 주저앉아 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항변과 탄식이 기도로 전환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침묵하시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래도 부르짖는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부르짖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이렇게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합시다. 첫째, 현실에서 경험하는 고통과 절망감을 하나님께 그대로 쏟아놓게 하소서. 둘째, 고통에 대한 절망과 탄식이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는 기도로 전환되게 하소서. 셋째, 믿음의 인내로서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암흑의 터널을 잘 통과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침묵하시는 절망적인 고통 속에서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다는 무기력한 현실을 인정하고 믿음의 인내로서 기도의 줄을 붙들고 끝까지 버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축복합니다.